더 섬려하다 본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도 한 대의 차가 우리 앞에 조심스레 멈춰서 시간을 달려온 흔적들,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, 먼지와 스크래치 너머로 고객님의 마음이 보일 때 우리는 알고 있어요. 이 차가 얼마나 소중한지. 서두르지 않아, 대충은 더더욱 아니야. 손끝에 마음을 담아 처음보다 더 빛나게 더 섬려하다 본점. 차를 다루는 게 아니라 마음을만 타주는 곳. 당신의 하루와 당신의 시간을 실은 차, 우리는 오늘도 소중하게 깨끗하게 만들어갑니다. 보이지 않는 곳까지, 손이 닿지 않을 것 같은 곳까지, 누군가는 그냥 지나칠 그 디테일 하나까지, 이 차를 다시 타는 순간 미소가 먼저 나오도록 만끽을 다했다 아따 그 한마디를 위해 광이 아니라 신뢰를 남기고 속도가 아니라 기준을 지키며 작업이 아닌 약속으로 이 자리를 지켜왔죠. 더 섬려하다 본점에서의 작업은 깨끗함을 넘어서 안심을 돌려주는 이름. 고객님의 차를 우리 가족차처럼 오늘도 변함없이 소중하게 정성껏 더 섬려하다 본점. 깨끗함을 넘어서 안심을 돌려주는 이름. 고객님의 차를 우리 가족차처럼 오늘도 변함없이 소중하게 정성껏 더 섬려하다 본점. 깨끗함을 넘어서 안심을 돌려주는 이름. 고객님의 차를 우리 가족차처럼 오늘도 변함없이 소중하게 정성껏. 차가 다시 길로 나갈 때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. 이건 단순한 세차가 아니라 마음이 오간 하루였다는 걸.